안녕하세요, 푸드미니입니다. 오늘은 그 이벵방을 만들었어요. 여기 이벵방이고 댓글에다가 제가 세 명, 아니, 이렇게 뽑기를 해갖고 딱 두 명한테만 이뱅 당첨자는 딱 두 명이고요. 여러 가지, 그러니까 뭐라 해야 되지? 종이를 만들어서 제가 다 뽑기를 할 거고, 그 속임수 같은 거 없고 그냥 바로 동영상 찍으면서 할 거고요. 진짜 속임수 같은 거 전혀 없어요. 진짜로. 밑에 댓글에다가 달아주시고 유튜브 활동을 하셔야 돼요. 일단 유튜브 활동하시고 그 다음에 어, 제 실친은 돼요. 그러니까 제가 다 알아요. 실친 중에 유튜브 올리고 안 올리고는 다 알고 그런 건 아니까 아마도 잘 될 거예요. <laughs> 그러니까 여기가 이백방이고 댓글에다가 그 남, 댓글 남기시고 가면 제가 일일이 다 찾아봐갖고 할 거니까 그때 네. 그리고 톡띠, 아 맞다, 뽑히신 분들은 제가 뽑혔다고 그 말할 그런 동영상 다시 찍을 거예요. 뽑히신 분들 그 뽑을 때 다시 다 알려드릴 거거든요. 그, 그 분들은 그 댓글에다가 톡띠를 알려주세요. 그럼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기가 이백방이고, 이백방이고 많이 신청해주세요. 빠이.